띵?
멸공의 이거예요?
멸공의 횃불.
이거 맞아요?
응, 맞아. 아, 따가.
이거 박자가 나오는 거예요? 오, 처음 봤어요.
박자요?
아니에요? 노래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노래? 아니, 여기 노래 들어가요. 여기.
아,
소리 좀 더 키워주세요.
네.
아, 아, 이거였어요?
<laughs> 아니, 사람이 없어가지고, 얘들아.
아, 뭔가 했네.
우리 왕의 기백으로
없어지고.
아, 이 노래가 멸공의 횃불이에요?
오늘을 산다.
맞아요. 사장님 안 들어오시면 되는데.
네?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사장님,
네?
사장님 이렇게 뭐라고 안 하셨으면.
어느야 내가 지킨다.
에어컨 까놓고 안 가져왔어서 밥 먹을 때마다 힘들었어요.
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.
까마더라고요.
는 우리. 야, 사람 들어오면 말해주라.
네. 제가 말해드릴게요.
<laughs> 놀리는 거 아니야. 전우여 이 나라를 아닌데 내가 지킨다.
밥 어디서 먹을까요? 저 원래 여기서 먹거든요.
멸공의 횃불 아래
창문, 여기서 먹어요? 빵 옆에.
고깃집 만두님 질문
아, 감자전.
그래서 맞나?
목숨을 건다.
완료했습니다. 알바나 하시죠.
그래서 나을까요?
전 잠시 대기 중.
아니, 저기, 창문.
창문에서 저 맨날 창문에서 먹긴 하는데 사람들이 못 마주치는.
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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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<laughs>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. 오늘을 하이!
맨날
전우여 이 나라를 내가 지킨다.
나
멸공의 횃불 아래.
아니, 저 지나가도 돼요?
에?
지나가도 돼요?
네. 괜찮아. 왜 그러시냐고 물어보면은 구독자 한 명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? 아, 제가 사실은 끼불인데요. 구독 한 번만 이러면 오히려 좋아.
아이. 본가는 팔도 사나이야?
별로던데 그거.
사람이 없어.
내가
부끄러워서 맘터 대신 버거킹 가야겠다고? 무슨 말이야 그게.
이미 집에 가시려고
아, 맞죠. 집에 가려고.
맛있게 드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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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신나는 어깨춤.
밖에서 누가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. 어서 오세요.
<laughs> 안녕. 바이.